그 여러분들 그 요즘에 그 어린 아이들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인 책 제목 중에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라는 책이 있거든요. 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그 책 다 알거든요. 그림에 보면은 머리 위에 똥을 이렇게 싸놨어요. 그 바나나 똥같이 이렇게 예쁘게 싼 똥 있잖아요. 이거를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이제 봐야 된다는 거죠. 그런데 이 똥과 관련해서 <laughs> 이 암 환우들이 굉장히 좀 명심하고 잘 알아야 될 게 장 건강, 배변 활동 이것이 사실은 그 암 치료 또는 암 후유증 예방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. 사실은 저 같은 경우에는요, 이 암 환우들이 왔을 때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배변 상태예요. 그것만 잘 해결을 해도 실제로 치료 효과가 굉장히 좋아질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그 해결 안 하고 다른 데서 해결을 하려고 찾아.
그렇지, 복잡해서.
<laughs> 이 앞뒤가 바뀐 거거든요. 하기 때문에 특히 뭐 암뿐만이 아니고 중풍이 됐건 그 외에 심장병이 됐건 어떤 병이 됐든 간에 조금 심각하다고 느껴지는 병이라면 그분이 만약에 변비가 있다면, 장 기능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 먼저 해결을 하는 것이 질병을 치료하는데 첫 번째 관문이라는 것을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.